설하은 기자 등호 캡틴 손흥민이 아시안컵 출전을 위해 빠진 잉글랜드 프로축구 프리미어리그 이피엘 토트넘 홋스퍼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유와 대결에서 승부를 내지 못했다. 토트넘은 십오일 한국 시간 영국 맨체스터의 올드 트래퍼드에서 열린 이공이삼 이공이사 이피엘 이십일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맨유와 이로 비겼다. 승점 사십을 쌓은 토트넘 십이 승 삼 무 오 패, 은 오 위를 유지했다. 토트넘보다 한 경기를 덜 치른 사 위 아스널과 승점은 같지만 골득실에서 밀렸다. 이천이십삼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에 출전하기 위해 카타르로 떠난 캡틴 손흥민은 이 경기에 출전하지 않았다. 선제골은 전반 삼 분 만에 맨유가 터뜨렸다. 라스무스 회이룬이 골대 정면 페널티 지역에서 강한 왼발 슈팅으로 골대 상단 그물을 흔들었다. 토트넘은 전반 십구 분 히샤를리송의 헤더로 균형을 맞췄다. 왼쪽 구석에서 페드로 포로가 차올린 공을 문전에서 뛰어오른 히샤를리송이 머리로 방향만 바꿔 반대쪽 구석을 찔렀다. 토트넘은 전반 사십 분 맨유 마커스 래시퍼드에게 득점을 허용해 다시 리드를 빼앗겼다. 회이룬과 이 대 일 패스를 주고받은 래시퍼드가 왼쪽 페널티 지역에서 오른발 슈팅으로 반대쪽 골문을 갈랐다. 토트넘은 후반 시작과 동시에 또다시 동점을 만들었다. 티모 베르너의 패스를 받은 로드리고 벤탕쿠르가 왼쪽 골 지역까지 공을 몰고 들어가 왼발 슈팅을 날렸고 이 공은 반대쪽 골망을 출렁였다. 베르너는 손흥민의 공백을 채우기 위해 임대 이적해 이날 처음으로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경기에 나섰다. 양 팀은 추가 득점에 실패해 경기는 무승부로 끝났다. 한편 정우영의 소속팀 슈투트가르트는 독일 묀헨글라트바흐의 보루시아 파크에서 열린 이공이삼 이공이사 독일 분데스리가 십칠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묀헨글라트바흐에 일 삼으로 졌다. 슈투트가르트 승점 삼십사는 삼 위에서 제자리 걸음했다. 묀헨글라트바흐는 승점 이십을 쌓아 십 위로 올라섰다. 아시안컵에 출전하는 정우영 역시 결장했다. 슈투트가르트는 경기 시작하자마자 로빈 헥에게 오른발 슈팅으로 선제골을 내줬다. 전반 십구 분에는 헥이 골대 정면 페널티 지역에서 오른발 슈팅을 날려 멀티골을 완성했다. 슈투트가르트는 후반 십 분 요스아 파크노만이 골대 정면 페널티 라인 부근에서 왼발 슈팅으로 골대를 갈라 한 골을 만회했다. 그러나 묀헨글라트바흐는 경기 종료 직전 마누 코네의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오자 조르당 페포크가 재차 오른발로 밀어넣어 쐐기를 박았다. 이해했나요? 추가 질문이 있으면 말씀해주세요.